미래의 나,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다가옵니까? 두근거림, 설레임, 두려움, 여러분의 그 심정을 저 교육감은 누구 못지않게 잘 이해합니다. 내일을 여는 공간, 이공이일 서울 진로직업 박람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자, 여러분은 박람회 메타버스 안에서 내일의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.
우리의 미래 모습을요?
네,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잘하는지를 알게 되고 다양한 직업의 세계를 살펴보면서 미래의 나를 자연스럽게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.
미래의 직업이 너무 자주 바뀌는걸요.
누구나 그렇죠. 그렇지만 박람회를 통해 체험하다 보면 여러분의 꿈이 더 분명해지고 구체화될 것입니다.
제 진로 계획이 맞는 선택인지 정말 걱정이에요.
진로 상담을 통해 조언을 구하고 여러 분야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 분들이 경험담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서울 학생 여러분, 마음껏 체험하십시오. 여러분은 이 자리의 주인공이듯 내일의 주인공이십니다. 환영합니다. 서울시교육청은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응원합니다.